노인복지주택은 단순한 집이 아닙니다. 은퇴 후의 삶을 지켜주는 새로운 공간입니다. 노인복지주택에 들어가는 순간 네 가지가 반드시 보장되어야 합니다. 첫째, 경제적 안정입니다. 돈 걱정 없는 노후, 안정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어야 삶의 질이 지켜집니다. 둘째, 건강유지입니다. 병이 생기기 전에 미리 관리하는 예방 중심의 건강관리, 운동과 식습관, 의료 지원을 통해 더 오래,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셋째, 공동체 형성입니다. 은퇴 후의 삶은 혼자가 아닙니다. 함께 식사하고 함께 운동하며 서로 섬기고 돌보는 공동체가 만들어질 때 삶은 외로움이 아닌 풍요로움이 됩니다. 넷째, 자아실현입니다. 노년은 인생의 완성이자 제이의 청춘입니다. 그동안 미뤄왔던 꿈을 이루고 후대를 위해 지혜를 나누며 삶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러므로 노인복지주택은 나 이제부터 멋지게 살 거야, 이 선언이 가능해지는 특별한 공간이어야 합니다. 경제적 안정, 건강, 공동체, 자아실현, 이 네 가지가 보장될 때 노인복지주택은 비로소 참된 은퇴 후 삶을 완성하는 집이 됩니다.